제가 7살 차이 나는 여동생과 정선여행을 가서 재래시장을 갔는데 상인 한 분께서 친구끼리 이렇게 다니니까 너무 보기 좋아 보인다고, 근데 둘이 닮았다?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친구라고 해서 기분이 좋았지만 제 동생은 아마 기분이 좀 다운됐겠죠. 동생이 묻더라고요. 자기도 나름 관리한다고 하는데 관리실도 다니고 비싼 화장품도 쓰는데 왜 언니랑 동갑으로 보는 거지? 제가 말했어요. 네가 늙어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젊어 보이는 게 아닐까? 외적인 관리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이너 뷰티, 즉 속부터 건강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걸 나이 들면서 더 느끼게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일리 미라클입니다. 반갑습니다. 100세 시대의 가장 큰 화두는 slow aging이 아닌가 싶습니다. 노화를 막을 수 없기에 안티에이징보다는 잘 늙어갈 수 있는 well aging 혹은 slow aging이 더 맞지 않나 싶은데요. 이렇게 잘 늙고 덜 늙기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가 바로 항산화 관리라는 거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맞아요. 햇빛으로 인한 기미, 잡티, 주근깨 관리를 위해서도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 성분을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좋잖아요. 요새 항산화 대표 성분으로 익숙하신 제품 중에 글루타치온도 있는데요. 이렇게 항산화 성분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어디에 좋은지, 왜 관리해줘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인체를 보호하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서 활성산소란 우리 몸의 세포 조직 손상을 유발하는 물질입니다. 우리 피부는 세월이 흐를수록 이 탄력이 약해져서 주름도 생기고 또 약해진 피부 때문에 기미 잡티가 올라오게 되고 눈이나 관절 등 몸 곳곳의 변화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산화 관리를 꼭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에 중년 이후라면 활성형 비타민 B까지 함께 챙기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우리가 체력이 떨어지고 피곤하면 종종 챙겨 먹는 것이 바로 피로회복 영양제라고 불리는 비타민 B군 영양제입니다. 신기하게도 이렇게 며칠을 먹고 나면 괜찮더라고요. 그 이유는 바로 활성형 비타민 때문인데 이게 피로를 막아주는 비타민입니다. 우리가 피부에서 빛이 반짝반짝 나고 싶어서 이것도 바르고 저것도 바르지만 정작 피로회복이 제대로 안 되면 다크서클은 물론 부족하니 늙어 보이게 되거든요. 젊어서는 자고만 일어나도 피로회복이 됐지만 이제는 따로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 성분과 활성형 비타민 B를 챙겨 드시면서 항산화와 피로를 함께 챙기셔야 합니다. 그래서 짠! 이렇게 일동제약 아로나민씨플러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고요. 활성형 비타민 B군으로 피로회복은 물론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 항산화 관리도 할 수 있어요. 아로나민 C 플러스는 하루에 2알 드시면 되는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C 플러스잖아요. 고함량 비타민C가 600mg 포함된 멀티비타민이랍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C와 함께 비타민 E, 셀레늄, 아연 등 총 4가지 종류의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항산화 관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고 싶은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함유된 항산화 성분 중 비타민C의 경우 이 햇빛으로 인한 기미, 주근깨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우리 올여름 유난히 햇볕이 뜨거웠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올 가을 햇빛도 미리 관리해야죠. 그리고 여러분, 요새 활성 비타민에 대해서 광고에서나 주변에서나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로나민 C 플러스에도 활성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로 회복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약국 제품인 아로나민 C 플러스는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비활성 비타민 B군이 아닌 활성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히 활성 비타민 B1인 푸르설티아민은 흡수가 빠르고 생체 이용률이 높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판매 1등, 브랜드 파워 11년 연속 1등 제품이고요. only 약국에서만 구매 가능하신 약국 비타민입니다. 아로나민 C 플러스는 피로회복 의약품으로서 약국에서만 구매 가능하다는 거. 생길 거 건강하게 살고 싶은 마음 담아 항산화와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약국 비타민 아로나민씨플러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몸 관리는 자식들이나 배우자가 해주지 않잖아요. 나 스스로 열심히 해야 하는 거예요. daily miracle 채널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좋은 제품 정보 줍줍 하시면서 야무지게 관리하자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